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하느님 자비의 기도를 성당에서 미사 끝나고 기도할 때 그때 영상을 찍었어요. 제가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서 함께 기도하는 걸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해서 찍어서 올릴 예정이고요. 그런데 제가 처음부터 잘 찍지 못해서 시작 기도 했었던 그 주님의 기도는 제가 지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흘 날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앉으십시오. 셋째 날 지향. 오늘은 열심하고 충직한 영혼들을 모두 내게로 인도하여라. 그리고 그들을 나의 자비의 바다에 잠기게 하여라. 이 영혼들은 십자가의 길에서 내게 위로를 주었다. 그들은 쓰라린 비통의 바다 한가운데서 위로의 물방울이었다.
지극히 자비로우신 예수님, 당신 자비의 보고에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당신의 은총을 넘치게 부어주소서.
당신의 지극히 동정심 많은 성심의 거처 안에 저희 모두를 받아주시고 저희가 주님의 성심을 떠나지 않게 해주소서. 천상의 아버지께 대한 지극히 놀라운 사랑으로 타오르는 당신 의지하여 이 은총을 간청하나이다. 영원하신 아버지, 당신 아드님의 상속자들 하시듯 충직한 영혼들에게 당신 자비의 눈길을 보내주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그들에게 당신의 축복을 베풀어 주시며 끊임없는 보호로 그들을 감싸 주소서. 그리하여 그들이 당신 사랑을 저버리지 않고 거룩한 믿음의 보물을 잃어버리지 않으며 오히려 천사들의 무리와 성인들과 더불어 무한하신 당신의 자비를 끊임없이 찬양하게 하소서. 아멘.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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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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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푸소서.
예수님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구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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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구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는 당신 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는 당신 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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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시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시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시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오 저희를 위한 자비의 샘이신 예수 성심이시여, 세차게 흘러나온 피와 물이시여, 저희는 당신께 의탁하나이다.
우리 본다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